유방암을 어떻게 이제 알게 되셨는지, 초기에 이제 동네 병원에 가셨든지 뭐.
어, 저는 이제 약간 가족력도 있고 이제 그래서 매년 검사를 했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우리 선생님 자기소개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전 대전에서 온 오십오 세 두 딸 맘입니다.
<laughs> 그러시구나.
<laughs>
그리고 우리 선생님 암 진단명은 어떻게 받으셨을까요?
진단병 유방암 삼중음성으로.
음, 그렇게 받으셨고 어느 병원에서 지금 이제 진료받 서울 성모병원에서 받으시고 이제 우리 선생님 이제 유방암을 어떻게 이제 알게 되셨는지, 초기에 이제 동네 병원에 가셨든지 뭐.
네. 지금 서울 성모병원. 어, 저는 이제 약간 가족력도 있고 이제 그래서 매년 검사를 했었어요. 이제 대전에 이제 대학병원에 가서 매년 이제 검사를 했으니까 당연히 뭐 아무렇지도 않게 간 건데 발견이 됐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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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 년 만에. 음.
아, 그러셨군요. 그러면은 가족력이라 하시면은 어느 분이 적으실까요?
음, 엄마도 암이셨고 아빠도 그렇고 여동생.
음. 아버님도. 그러면 여동생님, 여동생분도 유방이셨을까요?
음.
엄마도 그렇고.
아니, 엄마는 자궁.
아, 그러셔서 이제 염려가 되셨어요.
이제 좀 염려가 돼서 매년 검사를 해서 뭐 항상 이상 없었고 작년까지만 해도 멀쩡했으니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정기검진 받으러 간 거였는데 이제 모양이 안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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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큰 병원 가보시라고.
어, 네.
그렇게 해서.
아니, 그, 그, 거기도 큰 병원이었는데, 예, 이제 저희가 이제 전환을, 예, 전원을 했죠.
음, 음. 또 서울로 이제. 아, 그러셨군요. 그때 심정은 좀 어떠셨을까요, 우리 선생님?
아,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죠. 아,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났어요. 그냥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길 거라고. 그리고 가족이 또 많이 이렇게 했는데 저까지 너무 참담했어요.
음. 음.
음, 믿기지도 않았고.
아유, 그러셨을 것 같아요.
네.
아유, 그랬겠네요. 가족분들도 다 놀라셨을 것 같아요.
그쵸. 엄청 어. <laughs>
해마다 또 이제 검진 받으셨으니까 안심하고 살다가 갑자기 이제 검진하시고 이렇게 나타나셔서 많이 놀라셨을 텐데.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그러시면은 우리 선생님 이제 항암이나 이런 진료 순서는 어떻게 이제 되실까요?
그러니까 이제 서울에 가서 이제 서울에 있는 이제 빅파이브 병원을 이제 다 이제 예약을 했는데 다 너무 예약이 많이 밀려 있었는데 그래도 성모병원이 이제 최근에 이제 바로 할 수 있어가지고 갔는데 이제 전 대학병원에서 남, 남은 그 나온 기록 보고 이제 결정을 하잖아요.
음. 음. 음, 음.
수술 날짜부터 잡았어요. 그러니까 초기라고 생각하고 수술 날짜 잡고 대신에 이제 거기서 기본 검사할 것들을 이제 하고 했는데
오. 음. 음.
이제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이게 이 삼중음성이 좀 막 좀 빠르다.
음.
뭐 좀 저, 저, 예, 진행이 빠르니까 이게 막 그런 안 좋은 내용들을 접하니까 마음이 급해진 거예요.
진행이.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저희 딸이랑 신랑이랑 이제 매일 전화해가지고 그 댕, 당겼어요. 그 검사를 당기고 의사 선생님을 좀 빨리 더 결과를 다시 한번 더 보려고 그랬는데 이제, 이제 마침 이제 다 당겼는데 이제 의사 선생님만 만나면 되는데 의사 선생님이 세미나를 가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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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머나.
어, 하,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아유.
그래서 또 한 열흘간 또 delay 되고 어, 뭐 이러다 보니까 너무 마음이 너무 안 좋았어요.
아유, 힘드셨네.
어. 네, 그러다가 이제 결과를 봤는데 이제 약간 전이도 있고 급한 나머지 입원해가지고 나머지 검사하고.
음. 음. 그래서 인제 항암은 그러면은 얼마나 진행이 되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항암, 그러니까 제가 이 기라서 항암을 팔 차까지 하고 그리고 이제 경과 보고 수술하고 방사선하고 또 후항암까지 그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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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선항암부터 이렇게 진행이 되시고 그럼 선항암 지금 몇 번 하신 거예요, 우리 선생님?
음, 음. 지금 사 차 끝냈어요.
사 차 끝나셨어요.
항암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 맞아요. 힘들어요, 우리 선생님. 그 뭐 항암 이제 힘드신데 뭐 구토나 뭐 통증 부작용 이런 게 어느 게 또 좀 있으셨어요?
오심이 좀 심했고, 근데 이제 요즘은 이렇게 부작용약 같은 걸 주사로 다 주고 먹고 하잖아요.
어. 음음음. 음.
이제 그런 거 먹으니까 조금 음, 진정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그 오심을 좀 있고 그게 좀 힘들었고 또 이제 미각이 음식 맛을 모르겠어요.
음. 음. 그래요. 맛이 무슨 맛인지 모르고 그냥
몸 그냥, 그냥 먹는 거예요. 그냥.
약 드셔야 되니까.
네.
그렇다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잘 나와 호중구 수치도 잘 나와야 되니까 억지로라도 먹는 거죠.
아, 그럼요.
네.
잘 나오시고 인제 이게 또 항암도 그 컨디션이 좋으셔야 또 계획대로 들어가는데 그게 또 안 되시면은 맞아요.
네. 어, 어. 안 되면 또 delay 되고 그러니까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시 그게 또 스트레스가 되시더라고요.
네.
그러셨구나. 그럼 체중 변화나 이런 거는 없으셨고?
어, 저는 체중은 괜찮았어요. 조금 이제, 이제 몸이 좀 붓더라고요. 이게 부은 날은 조금 나가긴 하는데 그렇게 체중 변화가 심하진 않았어요.
음. 음. 그래도 아.
그냥 적정 체중.
맞아요. 그것도 인제 많이 또 변화 오시는 분도 계셔서.
네.
그 우리 시 이제 좀 전에 뭐 암담하셨잖아요. 그래서 인제 암 진단 받으시고 우리 뭐 주변 식구들은 뭐 다 당연히 알겠지만 주변 지인분들은 혹시 알리셨는지.
그러니까 친한 친구 몇 명하고 이제 가까이 사는 지인들 몇 명, 그리고 저희 아빠는 모르세요.
음. 음.
<laughs> 아직 <laughs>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laughs> 아이, 그러셨 그럼요.
연세, 연세가 있으신데. 예.
그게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힘든 것 같아요. 이제 말도 못하고 이런 걸 혼자 삭혀야 되다 보니까 더 힘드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네. 네, 네네.
애쓰시고 계시네요. 그래서 우리 이제 유방암 진단 이제 받으시고 가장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달라지셨을까요? 뭐 생활에서나 아니면은 뭐 이제 식생활에서나.
그러니까 이제 뭐 저를 위해서 막 뭘 요리하고 뭐 이런 적은 막 없었던 것 같은데 항상 뭐 아이들, 아, 뭐 신랑 위해서.
음.
근데 이제 이제 암에 좋다는 뭐 이제 그런 뭐 몽땅 주스나 <laughs> 그런 거를 이제 어쩌 뭐 좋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어 그게 좀 달라진 거야.
그렇죠. 음음. 음. 음.
아침에 이렇게 여러 야채들 삶아가지고 어, 갈아가지고 해본 적이 예, 없었죠.
음. 기존에는 이제 그렇게 신경을 없는데 이제는 좀 나를 사랑하게 되는 그런 게 좀 달라지셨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아, 아, 네네네. 네네네.
근데 그런 거는 참 좋은 점이잖아요.
네.
그렇게 앞으로 이제 꾸준히 이제 해야 예, 좋아지실 것 같고.
이제 꾸준히. 예.
우리 선생님 이제 항암 이제 첫 번째 맞으시고 탈모로 인해서 이제 쉐이빙 하셨을 것 같으신데 어떻게 진행을 되셨을까요?
그죠. 뭐 이 주 지나면 빠진다고 해가지고 저는 뭐 그 빠지는 거 보고 싶지 않아서 저는 그냥 미용실로 가서 했어요.
맞아요. 음. 미리.
네, 미리 했어요. 빠지기 전에.
아유, 잘하셨네.
예. 근데 이제 부작용 없는, 혹시나 뭐 이렇게 탈모가 없, 없는 사람도 있다던데, 근데 되긴 하더라고.
<laughs> 음.
짧게 잘랐는데 그 짧은 게 빠지긴 하더라고요.
음. 그래, 그래서 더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많이 힘들었죠.
네.
아니, 모습이 완전, 완전 달라지고.
그렇죠. 삼백육십 도 바뀌니까 있고 없고가 틀리지.
그리고 이제 항암을 하면 얼굴이 까매져요.
네, 피부톤이.
나름 피부 좋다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 기미 생기고 얼굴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두워지.
음. 예.
예.
칙칙해지시지.
그래서 거울 보는 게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약물 복용하는 것도 지금 부작용 때문에 힘든데 이게 피부 타입이나 이런 것도 변화가 오시니까 그런 것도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게 그런 게 더 상실감, 여자로서 상실?
어, 그렇죠.
어, 외모가 변하니까 얼, 거울 보는 게 두렵고.
그리고 이제 상상도 못한 일이 하루아침에 막 이루어지면서 막 지나가면서 막 다 그냥 한두 가지가 아니다 보니까 그런 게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많은 일이, 네, 네.
그러셨구나. 그래서 이제 식단 관리도 이제 하게 되고 운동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운동은 전에 좀 열심히 했었거든요. 어, 이제, 이제 그런데 가서 이렇게 근력 운동도 좀 하고 걷기도 항상 조금씩은 했- 했었는데, 예.
음. 음. 평소에?
근데 암 진단받고는 조금 덜해진 것 같아요.
음.
이게 좀 다리가 좀 저리고 막 이런 게 심해가지고, 네네네.
약물 때문에 그러시는 거구나. 자유롭지가 못하시지.
그래서 이렇게 많이 걷지는 못해요.
그래요. 이렇게 할 수 있을 만큼만 하시면 되지.
네네네.
막 무리하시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의사 선생님도 내가 어, 운동 꼭 해야 되냐고 막 그러는데 무리하면 안 된다고, 감각이 없으니까 다치면 큰일 난다고.
어. 어, 어. 맞아.
음.
보호도 해야 되고 운동도 하셔야 되고.
네.
근데 이게 진짜 누구든지 알맞게 적당히가 제일 힘드신 것 같아요.
음. 맞아.
<laughs> 그리고 우리 선생님은 이제 항암 치료 전에는 어떻게 뭐 직장 생활을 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어 결혼하고는 이제 직장 생활 직장이라기보다는 알바를 많이 했어요. 아 이것저것.
어 그러셨구나.
예. 알바를 많이 했는데 이거 암 진단 받기 전에도 근무할 곳이 있었는데 하루아침에 암 진단받고 하루 근무하고 어 못하게 됐다고 그만뒀어요.
음. 음. 음.
너무 속상해 너무 속상했어요.
하루 근무하시고.
일을 일을 너무 하고 싶었 했는데.
그러셨네.
예.
그래서 이제 치료 다 끝나시고 이제 회복하고 또 인제 또 천천히 또 준비하시면 되시죠 뭐.
음. 음.
그러셔야지 지금은 이제 이게 더 큰일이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이제 항암이 언젠가는 다 이제 끝나실 텐데 우리 선생님은 이제 다 끝나고 나면 뭐 여행이든 뭐 취미 생활이든 뭐가 좀 하고 싶을까요?
맞아요. 어 전 여행 다니고 싶어요.
여행.
예. 이게 제대로 된 여행을 못 해본 것 같아요.
제대로 됐다는 여행 그러면 어떤 어.
아 좀 좀 해외로 가서 좀 좀 누리고 싶어요.
누리고 싶어요. <laughs> 그동안 못 했던 거.
<laughs> 네네네. 뭘 바쁘다고 이렇게 못 했는지 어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음. 근데 그 생각도 지금 이제 이렇게 치료하니까 치료 과정이니까 생각도 좀 바뀌신 거 아닐까요?
네. 네네네. 그쵸.
전에는 인제 그런 거 생각 못 하시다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선생님 이제 다 치료 끝나고 나면은 해외에 나가서 전국 투어 저기 세계 일주도 좀 해 보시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남들처럼 예쁜 사진도 좀 찍어 보고 그래요.
어 맞아. 음 네네. 좀 먹어보고 음 맞아요.
그게 인제 다른 분들도 전에는 바쁘다가 뭐 바쁜 막 가정을 위해서만 애를 쓰고 열심히 달리잖아요.
음.
그래서 맛있는 것도 못 먹고 전략한다고.
맞아요. 근데 지금 병원비로 많이 다 나가고 있어서 너무 속상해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기 인제 환우분들이 하는 말이 저보고 맛있는 것도 있으면 먹고 가고 싶은 데 있으면 좀 더 그것도 가도 된다고.
<laughs> 맞
이렇게 이제 병원비로 나가시니까 차라리 그러고 사는 게 낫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인제 많이 해 주셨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인제 여행도 가시고 하고 싶은 거 인제 하고 다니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음. 음.
우리 인제 선생님도 원치 않게 인제 환우분이 되신 거잖아요. 많다는 걸 아셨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제 그렇게 많아요, 환우분들이.
그러니까요. 병원 가면 정말 사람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아픈 사람이 너무 많구나.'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봤을 때 우리 선생님도 환우분이지만 다른 환우분들한테는 어떻게 인제 격려해 주시고 싶을까요?
음. 견디다 보면 다 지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시간이.
시간이 해결해 주고 그러니까 우선 이제 의사 선생님이 하란 대로 그냥 표준 치료 잘 받고 음 열심히 생활하면 시간도 갈 것이고. <laughs> 네.
그렇죠. 진짜 스- 교수님을 의뢰한 이제 믿고서 이렇게 따른다는 게 하라는 대로 하시는 게 사실은 가장 편한데 그게 또 힘들 때가 또 있으셔서 그런데 그게 가장 진짜 바른 말씀이죠.
예. 네네. 네. 음.
그래서 우리 선생님 이제 가발을 착용해 보셨어요.
네네.
어떤 느낌이 드셔요?
가벼워요.
가벼워요.
네네. 네.
그동안 이제 가발에다가 모자를 썼잖아요.
예.
그게 또 익숙해 있어요.
맞아요. 모자 쓰는 거 너무 좋아해서.
그래서 이 머리에 내가 이제 맞춰 가셔야 돼요.
음.
그래서 이게 내 머리다 생각하시고 선생님 머리처럼 만지시고 이러다 보면 길이 들어요.
음.
그러면 쓰면 쓸수록 이제 더 자연스럽게 내 머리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되실 것 같고, 우리 선생님 이제 대전에서 이렇게 오시느라고 너무 애쓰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너무 감사해요. 이런 좋은 나눔도 해 주시고.
맞아요. 그래서 우리 누리메디칼도 우리 선생님 이제 치료 과정이 이제 앞으로 좀 남아 있지만 더 빨리 또 케어도, 케어도 하시고 빨리 뭐 본연의 모습으로 빨리 가고 싶잖아요.
음. 맞아요.
그건 이제 빨리 가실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네. 음 너무 감사합니다.
애쓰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